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 헌물을 드리고자 하는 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일에 기름 사분의 일 힌을 섞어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준비할 것이요. 아멘. 예, 이 오늘 민수기 제십오 장에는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을 때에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예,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음, 오늘 같으면 어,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사는 저와 여러분이 어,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이후에 예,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이 예, 예배입니다. 예배. 그러나 아직도 우리가 아, 세상에 예, 살던 습관이 있기 때문에 예, 자기의 살, 사는 삶이 먼저고 어, 예배가 아, 뒤로 물러나면은 예, 그것이 하나님 앞에 믿음과 신앙이 옳지 않다 하는 것을 어, 우리가 이 교훈을 통해서 어, 배우게 되는 겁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어, 예배를 우리가 빠지게 되면은 그것이 하나님 앞에 멀어져 간다는 그런 신호가 되는데 그것을 우리가 잘 깨닫지 못합니다. 어려운 일이나 힘든 일이 닥치게 되면 그게 먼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않았습니다. 아직 광야에 있을 때에. 어, 광야에 있을 때에도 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야 되지만 예, 여러분 십오 장 거기 이 절을 잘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나 똑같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 어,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가 어, 드려져야 한다. 그 말씀이나 자, 이 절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 거기다가요 가나안 땅 그렇게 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게 되면 아니면요 저와 여러분이 신앙을 가지게 되면은 어, 제일 먼저 보세요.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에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거기다가요 삼 절 끝에다가 예배 그렇게 해놔야 됩니다.
아, 이 예배가 아, 여러분 우리가 잘 드려지지 않으면요, 모든 삶이 예, 다 무너지게 됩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믿음과 신앙을 가진 사람이요, 예배가 무너지게 된다 그러면요, 삶이 통째로 다 무너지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일 번을 뭐 할 거죠? 하나님을 예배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생각에는 아, 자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잘 먹고 잘 사는 걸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가 예수 믿으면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뭐냐? 자, 일 번이 예배죠. 오늘 같으면 주일을 우리가 딱 예배 드리면서 지키는 삶, 예, 그것이 일 번입니다. 이게 무너지면요, 다른 거 다 무너져요. 어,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도 광야에서요 사십 년을 훈련받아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예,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그때 당시는요 제사입니다. 제사. 자, 우리도 예, 여러분 우리가 아, 제가 어릴 때만 해도요, 지금은 모르겠는데 제가 어릴 때만 해도요, 어, 뭐 아버지가 뭐 특별히 이렇게 에, 밖에 일을 하시지 않는 한은요, 집에 계시는 날은 예, 어머니가 이렇게 상을 다 식사하려고 준비를 해놔도요, 아버지가 와서 식사를 하시지 않으면요, 아무리 배가 고픈 아들이 있어도 그 아버지가 와서 식탁에 앉으셔야 그 다음에 아이들이 예, 여러분 그 식사를, 밥을 먹는 거죠. 그렇죠? 근데 제대로 여러분 교육이 안 된 집안에 가면요, 그 아버지가 오시든지 말든지 아들이 제일 먼저 먹습니다. 지금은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뭐 살다가 뭐 급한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는 게 아니라 일 번은 뭐라고요? 하나님 앞에 예배가 먼저 돼야 돼요. 그게 안 되면 여러분 다른 일은요 다 무너지게 됩니다. 아, 여러분, 예, 그래서 이에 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교육하고 훈련하는 그런 과정이 있는데 뭐가 돼야 된다고요? 예배. 예배가 일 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오늘 계속해서 여기 삼 절부터 시작해서 에, 여러분 거기 삼십일 절까지 뭐라고 하시느냐? 그 예배가 똑바로 돼야 된다. 근데 여러분 그때 당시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만 이렇게 배우는 게 아니고 듣고 행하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소나 양이나 염소나 아니면 곡식이나 이런 걸요 다 하나님께 직접 드렸단 말입니다. 우리 지금 어, 어, 여, 여러분 제사 지내듯이 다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소나 양이나 염소를 잡고요. 그죠? 그걸 피를 흘려서요, 태워서 어, 이렇게 또 삶아서 각을 떠서 반죽을 해서 구워서 이렇게요, 실제로 제사를 드렸다는 겁니다. 그거 얼마나 힘들어요. 그죠? 자, 그런 내용이 여기 본문에 여러분 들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그 우리가 뭐 어릴 때 이렇게 믿지 않았을 때 보면요, 제사에는요 꼭 술이 있죠. 에? 그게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가서요 제일 큰 거 하나 메고 온 게 있죠. 포도, 포도. 포도를 가지고 술을 담아서요 전제를 부어서 어, 드렸다, 그런 얘기입니다. 실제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게요 계속해서 훈련을 하는, 예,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예배는요 어, 하나님을 알게 하는 훈련입니다. 제가 성경 본문을 읽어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건요, 예, 여러분 훈련입니다. 훈련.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서 어, 지금 훈련 받으면서요, 왜 우리가 뭐 이 가나안 땅에 가야 돼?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떤 사람은요, 가나안 땅에는 그 크고 키가 크고 장대하고, 예, 이게 아낙자손 천하 장사들이 살기 때문에 우리가 그 땅을 차지할 수 없다 하고 불안해합니다. 실제로 또 여러분 들어갈 마음도 별로 없어요. 왜 모르니까. 그러니까 오늘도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사람은요, 천국 얘기해도요 그런 게 있을까 하고 의심하고요. 또 자기가 봐도 자기는 천국에 못 가요. 왜? 악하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거듭 안 나면 자기가 자기를 봐도 악해서 천국에 못 가요. 왜냐하면 자기가 자기를 잘 알거든. 얼마나 못됐는지. 저와 여러분이 성령의 은혜를 입어야 저와 여러분 힘과 능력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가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가나안 땅 얘기해도요, 아직은 그 백성들 머릿속에 가나안 땅이요, 정탐꾼이 갔다 와서 얘기해도 못 믿잖아. 그 우리는 여러분 성령으로 하지 않으면 천국이 믿어지지 않아요. 아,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모세야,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도 가나안 땅 모르기는 하지만, 예, 하나님이요, 어, 그 불안해하고 믿음 없는 그 백성들에게, 예, 확실하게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 왜냐하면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할 일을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거야. 어, 여러분 남자들이 이런 게 있습니다.
몰라요. 저만 그런지 모르, 모르겠지만 한 스물한 살, 두 살 되면요, 예, 여러분 병무청에서 신체 검사하라고 옵니다. 아, 그러면 신체 검사 다 해갖고 일 급, 이 급, 지금은 모르겠는데 삼 급까지 가는지 모르겠는데요. 현역 대상자 이렇게 하고요. 판정이 나가지고 어, 이게 병력 수첩을 하나 줍니다. 어, 그 병력 수첩이 나와요. 거기 가면 도장이 찍혀 있어요. 신체 등급 일 급, 이 급 이렇게 찍혀 있는데, 그러면요 일 년 있으면요 영장이 나옵니다. 오라고. 아, 그래가 군대 가가지고요, 예, 여러분 훈련을 받고 전방에 이런 데 들어가면요 매일요, 아, 내가 오늘도 살아야지, 살아남아야지, 전쟁이 안 나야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요 제대는요, 어, 날짜는 뭐 한 일 년 반이나 이 년 하면요 나오겠다 그런 생각이 있는데, 제대할 날이 다가올까? 내가 제대할 때, 할 때까지 살아있을까? 내가 제대할 때까지 전쟁이 안 날란가? 이런 염려를 합니다. 그런 생각을 해요, 누구든지. 예, 그런데 예, 여러분 누군가 뭐, 뭐 점쟁이는 아니지만 어떤 사람이요, 네가 아, 제대 다 했어요, 나왔어요, 앞으로 어떤 직장을 생활하고, 예, 어떤 걸 할 수 있겠다, 하겠다, 그런 확신을 주면은 어, 적어도 여러분 군대 생활할 때는 죽지 않는다, 이런 보장을 받겠죠, 그죠? 누가 그런 얘기를 한다 하면, 그죠? 그런 것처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은요 그 가나안 땅에 확실히 들어가서 들어가서 해야 할 일을 먼저 어, 여러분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도 어, 나는 천국 가겠는가 그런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은요, 너 내가 너를 천국에서 만날 거다, 그런 저와 여러분에게 확신을 주시면요 이 땅에 사는 게요 힘들지 않아요. 왜? 저와 여러분 이 땅에 어떻게 살든지 간에요 언젠가는 죽어서 하나님 나라에 간다 안 간다? 어, 간다. 그런, 그런 하나님의 사인이 저와 여러분 받아야 돼요. 그래야 이 땅에 사는 동안요 저와 여러분이 힘들지 않아요. 왜? 힘들어도 여러분 천국에 우리 나는 들어가 있을 거야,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요, 그런 확신을 하나님이 주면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의 삶이요, 여러분 그렇게 중요하거나 그게 막 여러분을 괴롭게 하거나 그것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지금 이 절 잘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장차 살게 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러면 아직 안 들어갔다 그 말이죠, 그죠? 근데요, 여호수아나 갈렙처럼 하나님을 딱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궁극적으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들어가서 뭐 할 거냐? 거기 가서요 하나님께 예배 드릴 것이다. 저와 여러분이요 이 땅에서는 힘들지만 저와 여러분 천국에 가서요 하나님 앞에 예배할 것이다. 그 말은요 저와 여러분 적어도 인생이 망하지 않는다, 지옥 가지 않는다, 멸망하지 않는다, 이런 보장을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 가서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이 가나안 땅이요, 저와 여러분이 천국이에요. 맞아요? 저와 여러분도 천국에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 땅에 대해서요, 너무 여러분이 막 거기다 목숨 걸 필요는 없어요. 하나님 나라에 목숨을 걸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그 어떻게 하는가를요, 여러분 삼 절부터 여러분 보세요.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제를 갚는 제사나 나 큰 제사나 정한 절기에 소나 양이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면 그 여러분 삼 절에 지금 설명하는 것은 어디 가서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근데 지금은 실제로는 어디예요? 광야에 있어요. 광야에. 광야에 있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제사 드릴 걸 다 가르쳐 주는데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어떤 생각을 해요? 우리가 어떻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 가나안 땅에는 그 원주민들이 우리보다 더 강해. 이런 생각을 가지고요, 모세가 말해도 안 믿어요. 안 믿으면서 지금 당장 필요하는요, 나무 주워서 불 때러 가. 오늘 저녁이 더 급해. 그 말은요, 여러분 주일도 안식도 예배도 모르고요, 하나님도 모르고 지금 지금 당장 그게 더 급해. 여러분 급한 사람 보세요. 거기 삼십이 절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 거류할 때에 아직 가나안 땅에 안 들어갔죠? 들어가려면 아직 멀었어. 사십 년 있어야 돼. 그죠? 광야에 거할 때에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나무하는 것을 발견한지라. 그러면요, 여러분 안식일 말고도요 육 일이 남아있죠. 그 육 일 날은 일 안 하고 하필 여러분 준비 안 해놨다가 그 안식일에 예, 여러분 나무하러 간다 그 말입니다. 일을 일부러 주일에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요, 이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다 광야에 나와서 훈련받고 있는데 이 사람은요, 지 하고 싶은 대로 하, 하는 사람이다 그 말입니다. 그 불순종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불순종하니까요, 아, 여러분 그것을 모세가요 그 사람을 불러가지고 예, 여러분 <clears throat> 하나님 이 사람 어찌 할까요? 했더니요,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명령을 안 듣는 그 사람을요 <clears throat> 진영 밖으로 끌어내서 돌로 쳐서 죽여라. 자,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인간적으로 보면요, 아, 이 안식일 날 주일 날 뭐 추워가지고 이렇게 나무 좀 해가지고 불 떼려고 했던 사람인데요, 불쌍한 사람이 그냥 보면. 맞아요? 그리고 안 믿는 사람이 보면요, 이런 사람 죽여야 돼요, 살려야 돼요? 사는 게 더 자비해 보이죠, 그죠? 근데요, 여러분 인간적으로 보면 불쌍한데 여러분 하나님 명령을 거역하는 사람은요, 이게 죽음을 면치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만약에 안식일에 예, 여러분 이, 이런 명령을 듣지 않으면요, 백성들 다 따라해. 그러면 훈련이 안 돼요. 아, 여러분 보세요. 훈련소에 군인들이 막 한 오백 명, 천 명씩 훈련 받는데 어떤 사람의 개인이요, 예, 자기 생각을 가지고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그러면 다 힘들지.
아, 여러분 보세요. 군대 가서 훈련 받는데 어, 여러분 집에서 혼자서 그죠? 낮이고 밤이고 자고 싶으면 자고 싶고 먹고 싶으면 먹고 눕고 싶으면 눕고 앉고 싶으면 앉고 뭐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던 사람이 군대에 가면요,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싹 다 힘들어 뭐. 여러분 니나 할 것이 다 힘들어. 그럼 힘들어서 나는 못해요. 그러면요. 그러면 군인이 안 되고 마는 거죠. 그죠? 그러면 누가 나라 지켜요? 아무도 지킬 사람이 없어. 여러분 내 자식이 아까우면요, 다른 자식도 아까운 거야. 내 자식이 생명이 귀하면요, 다른 자식 생명도 귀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힘들다고 못하겠다 그러면요, 그건 이제 나라는요, 북한에다 공산주의에 갖다 주고 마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만약에 이런 한 사람이요, 하나님의 명령을 안 듣고 자기 마음대로 한다 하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왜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 안 듣고 가나안 땅에 갈 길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하나님 명령 안 듣는 이 한 사람을요, 여러분 삼십육 절 보세요. 온 회중이 곧 그 안식일에 나무하러 갔던 그 사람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고요, 돌로 그를 쳐서 죽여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그 말은요, 예, 여러분 하나님 명령 안 들으면요, 이 사람은 가나안 땅을 천국으로 본다 하면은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고요, 자기도 못 가고 다른 사람도 못 가게 하는 거예요. 아, 여러분 신앙, 신앙이 없으면요, 여러분 하나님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습니다. 아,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이 마음의 생각이나 이런 거 행동이나 이런 걸요, 전부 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옳은 삶을 또 구원을 받도록요 훈련하는 그런 과정이 있는데, 거기 삼십칠 절 이후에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옷을 입어도요, 여러분 세상 사람, 사람들처럼 그렇게 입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처럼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도록 옷을요 이렇게 단정하게, 그렇게 군인 같으면요 군복처럼 어, 이렇게 단정하게 입어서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 그래서 아무 때나 아무 행동을 하지 못하게. 자, 거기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삼십팔 절 그들의 옷단 귀에, 에, 여러분 이게 매듭으로 만든 실을 술, 술이라 그럽니다. 술을 만들고 청색끈을 그 귀에, 에, 술에 귀에 술에 더하더라. 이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그래 여러분 옷, 옷에다가요 이렇게 실을 꼬아가지고 실을 매듭을 지어. 우리 같으면 그거 뭐이죠?
에, 그 매듭을 이렇게 몇 개 지어가지고 그걸 만지면서요, 에, 하나님을, 우리는 하나님 백성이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백성. 이렇게요. 계속 거기 본문에 뭐라, 어, 이 수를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 그 말은요, 내 마음대로 살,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을 버려야 된다. 그 말입니다. 훈련돼야 된다. 그 말입니다. 천국 백성으로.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기 위함이라. 그래 여러분 견물생심이죠. 그죠? 아, 여러분 보세요. 살 마음이 전혀 없는데요. 백화점에 가서 새로 나온 신상 보면요, 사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게 그게 사람의 마음인데, 눈으로 보면요, 사람이 욕심이 생긴대. 다른 것도 마찬가지고 안 보면요, 안 생겨. 어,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 하나님 어, 앞에 거룩하리라 하는 것은요, 구별된다 그 말입니다. 거룩은요 뭐라고요? 구별되는 겁니다. 세상 사람하고 같이 안 산다 그런 얘기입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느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왜 인도했죠? 인도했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하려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을 왜 구원하셨죠? 천국에 하나님이 들어가게 하시려고. 그래서 천국의 백성의 법도를 배우지 않으면요, 에, 여러분 우리는요, 인간은요, 자기 욕심, 자기 죄에 빠져서요, 자기 생각에 빠져서 죽어버려요. 어, 그래 여러분 지켜야 될 게 있는데 자신의 마음을 지켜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말은요, 한편으로 하면요, 자기 생각을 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자기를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제사도요, 여러분 앞에 있는 제사가 뭐냐 하면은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대신 누가 죽는 거예요? 소나 양이나 염소가 죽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를 버린다는 말은요, 자기 생각을 버린다는 말이고요. 여러분 제사는요, 내가 죽어야 되는데 소나 양이나 염소를요, 예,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기 전에도 마찬가지고 들어가서도 마찬가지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은요, 내가 좋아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라 하는 명령을 듣고요, 순종하는 겁니다. 그리고요, 자기를 버리는 거예요. 자기 생각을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어, 저도 목사지만 여러분 사람이요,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있거든요. 있어요, 분명히. 제가 만약에 목사 안 하면요, 하고 싶은 일이 많아서 일을 몇 개는 벌려놨을 겁니다. 보나마나. 그렇겠죠? 근데 그걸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면요, 자기를 버리는 거예요. 자기 생각을 버리는 거예요. 자기 고집을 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는 것이요, 그게 제사입니다. 오늘 여러분 제사를 드리는 거는요, 자기를 버리고요, 자기 생각을 버리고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것이요, 제대로 된 제사를 드리는 것이고요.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도요, 내가 좋아하는 말씀만 듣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명령하면요, 그걸 아멘 하고 받아들이고요, 고쳐나가는 것이 그게 올바른 예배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배를 드리는데 자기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는 것은요, 그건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기를 가지고 왔다가 자기를 다시 집에 가져가. 그런 사람이 많습니다. 드리지 않아요. 여러분 보세요. 오늘 누가요? 누가 여러분 보세요. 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헌금을 가지고 와가지고 어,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당에 드리고 가면요, 그 여러분 드리고 가는 건데 가지고 왔어요. 드리지 않고요, 그대로 가져가. 그거는 여러분 하나님께 드린 게 아니죠. 헌금도 여러분 가지고 왔다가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지 않고 다시 원래대로 가져가. 그러면요, 하나님을 더 여러분 화나게 하는 거죠. 그죠? 안 그래요? 근데요, 자기를 들고 왔어. 여러분 본인의 생각을 들고 왔어. 그럼 하나님 말씀을 성경을 통해서 하면요, 그때 자기가 아, 이거 내가 잘못했구나 하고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리고요, 그 다음에 빈 마음으로 돌아가야 돼. 걱정을 가지고 왔다면요, 하나님 제가 이 지금 힘든 일인데 하나님 저 힘든 걸 맡아주세요 하고요, 하나님께 드리고요, 빈 마음으로 돌아가야 돼. 여러분 한나가 애가 없어가지고 매일 울었죠. 그죠? 그러면 울었으면 여러분 한나가 기도할 때 뭐라고 했겠어요? 하나님 알아서 아들 주세요 했으면요. 그 다음에 그 기도했으면요, 갈 때는 이제 또 애 없어가지고요, 또 막 고통스러워 해야 돼요. 그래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맡기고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가야 돼요. 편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야 돼. 왜? 애 달라는 건 이제 하나님께 맡겼으니까 하나님이 주시면 좋겠죠. 그죠? 그러니까 빈 마음으로 돌아가고요. 그날부터요, 그 한나가요, 어, 이게 생각, 전에는 매일 울더니 어느 날부터 안 울어. 어? 그러니까 여러분, 어, 그 제사장이 득 보고는요, 저 이상하다, 그렇게 생각을 한 거야. 왜냐하면은 그 사람은 하나님께 맡기고 가버렸어. 그랬더니 하나님이요, 그 아들을 주신 거 아닙니까? 그 오늘도 저와 여러분 예배는요, 하나님께 다 드리고요, 빈 마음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자유하면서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시겠죠 하고요, 평안을 찾는 거예요. 모든 걸 저와 여러분이요, 이 제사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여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하나님이요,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부터요, 예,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제사 잊어버리면 다 잊어버린다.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내려놓는 그런 삶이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 이게 훈련입니다. 훈련. 광야 아니면 훈련이 안 돼요. 왜? 자꾸 집에 가고 싶어. 그래서 남자들은요, 딱 군대에 가서요, 한 삼 년을 여러분 이게 자기를 버리는 훈련을요, 갔다 오면 사람이 달라져요. 원래는. 예, 그런 과정이 필요하듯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이 예배당에 불러서요, 자기를 버리는 훈련을 하는 줄 믿습니다. 교회에 오래 다닌 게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훈련할 때요, 훈련 받아서 자기를 버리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훈련할 때 우리도 광야에서 훈련을 받아 하나님 외에는 어떤 것도 섬기지 않으며 또 하나님만 내 속에 있어서 주님의 명령만 따라가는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은혜와 복 주시기를 이 새벽에도 원하옵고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